자, 안녕하십니까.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아, 이번 종목은 자이글이라고 하는 종목 한번 살펴볼까 하는데요. 자이글 많이들 아시죠? 고기 굽는 그 원형으로 된 원적외선으로 만드는, 어, 이제 구워지는, 어, 한때 되게 인기가 있었죠. 어, 신개념이었고 저도 깜짝 놀랐고 가지고 싶었고, 그래서 굉장히, 어, 주방 가전에 혁신을 불러온 좀, 어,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말 그대로 자이글이죠. 회사의 이름도. 어, 그래서 이 회사가, 어, 꽤 유명했었죠. 자이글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솔직히 회사는 안 떠오르죠. 이게 진짜 회사 이름일까라고는 안, 떠, 안 떠오르죠. 제품 이름이 떠오르지. 그렇죠? 이제 자이글이 지금, 지금 주가를 보면 좀 많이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이 좀 보여졌죠. 이렇게 급등을 이천십구 년도에 또 하다가 이렇게 갑자기 확 꼬라박고 이렇게 내려가는 모습 또 이렇게 보여지는데, 일단 코로나 때 삼월 달에 어, 빠지고 나서 회복을 하고 쭉 옆으로 기었죠. 그리고는 조금씩 빠지다가 오늘 상한가를 가면서 대량 거래량이 터져줬어요. 일단 오늘 상한가 간 이유는 뉴스에 나온 거에 의하면 이래요. 어, 자이글은 산소 발생기가 구비되는 공기청정기에 관한 신규 특허를 취득했다 아, 라는 게 일단은 제목 타이틀이고요. 그러면서 이제 공기청정기 시장이 뭐 몇 대냐 뭐 이런 게 뉴스에 나와요. 오, 어, 작년에 삼백오십만 대였는데, 어, 올해는 사백만 대를 돌파할 것으로 보이고, 어, 이미 에어컨 티비들을 제치고 가장 많이 판매된 가전제품이다. 뭐 이렇게 또 뉴스가 나와지고요. 그리고 이미 지난해 산소 엘이디 동과 산소 발생기 습, 습속을 출시했고, 올 하반기 가시적으로 매출을 올려가며 기존 주방 가전 전문업체에서 이제 웰빙 가전업체로 변화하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어, 아마 지금 신규 특허, 그러니까 상-, 공기청정기가 아마 특허만 지금 나온 거예요. 뭐 아직 생산 라인업을 한 건 아니고요. 이제 하겠죠. 이제 하겠다는 뉴스가 나와주면서, 어, 산소 가전 라인업을 점차 늘려갈 계획이다. 그래서 이제 전반기에 경영 효율화를 통해 흑자 전환을 토대를 만들었으며, 하반기에는 신제품 출시를 통해 매출을 다시 올리고 흑자 전환을 하겠다라는 얘기인데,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의 미래에 대한 회사의 포부를 밝힌 거죠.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전반기에 적자란 얘기예요. 적자란 얘기고, 이제 하반기에 이제 이게 신규 라인업을 이제 좀 더 영업을 강화해서 흑자 전환을 하겠다 이 말인 거죠. 아, 그렇기 때문에 뭐 회사로서는 어느 정도 대외적인 자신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이 회사가 지금 재무를 한번 볼게요. 재무제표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지금 손익계산서고요. 영업이익을 봐야 되겠죠. 코스닥 종목이니까. 그리고 결산으로 보겠습니다. 결산으로 보시면요. 지금 이천십팔 년도부터 적자가 나기 시작했어요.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천십팔 년에 육십사억 적자, 이천십구 년 작년에 백오십육억 적자. 그보다 중요한 게 매출의 감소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거든요. 이천십오 년, 그러니까 우리가 자이글이라고 하는 그 상품을 봤을 때, 붐이 일었을 때, 굉장히 놀라웠을 때, 그때가 육백억에서 천억, 어, 육백억에서 천억 막 찍었죠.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 요 사이에, 그러니까 이천십삼 년에도 세 배가 늘었고, 어, 이천십사 년에서 십오 년 갈 때 거의 약 두 배 가까이 늘었고요. 그리고 이천십육 년도에는 거의 유지하는 스-, 스타일, 그리고 십칠 년, 십팔 년대부터는 이제 매출이 쪼그라들고 있는 모습이고, 이천십구 년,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십구 년 넘어갈 때는 굉장히 많이 감소한 이백구십칠억의 매출이 나왔다는 점. 그러니까 점차 지금 어쩌면 자이글이 저도 써봤지만은 굽는 속도가 느리죠. 직화가 아니기 때문에 느리고, 어, 지금은 좀 개선돼서 나오지만 그 색깔이 빨간색이잖아요. 이렇게 굽는 그 적외선 색깔이. 그래서 이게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잘 몰라요. 사실 이렇게, 이렇게 고기를 꺼내서 이렇게 봐야 돼. 그런 문제가 있죠. 사실 저도 써봐서 아는데 지금도 갖고 있지만 약간 그런 게 좀 아쉽다라는 부분이 있는데, 물론 지금은 뭐 그 부분은 어느 정도 해소한 제품이 나오고 있죠. 어, 그런데 고기는 맛있어요. 사실 다른 뭐 직화로 굽는 것보다는 좀 맛있고 뭐 이런 것 같은데, 일단은 매출이 많이 줄어들었다는 게 좀 아쉽다는 점이고, 영업이익은 뭐 적자가 나지만 매출이 뭐 쪼그라들었으니까 적자가 날 수밖에 없겠죠. 이거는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어, 당기순이익은 그래도, 어, 흑자를 작년엔 유지해줬다라는 점은 좀, 어, 그나마 다행이다라고 할 수 있고요. 일단 분기 보겠습니다. 분기. 어, 이천이십 년 일 분기, 이 분기, 어, 합쳐서 이십칠억, 오십육억 이렇게 했는데 합쳐서 팔, 어, 구십삼억이죠. 구십삼억 매출했고요. 영업이익은, 영업이익은 적자가 시-, 마이너스 십억, 마이너스 일억 이렇게 했어요. 마이너스 십일억이 됐네요. 어, 작년 동기분기에서, 어, 작년에는 일 분기에 마이너스 육십육억, 그리고 이 분기에 삼십일억 적자 이렇게 했는데, 작년 동기 대비해서는 많이 줄어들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적자폭이 많이 감소했다. 영업이익도 감소했지만, 그러니까 매출 원가라든지 이런 비용 면에서 많이 줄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뭐 영업이, 영업을 진짜 잘해서가 아니라, 어, 제가 봤을 때는 비용을 많이 줄였다, 비용을 많이 털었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어, 마이너스 일억이 됐으니까 삼 분기를 좀 기대해 볼 만은 할 것 같아요. 네. 어, 적자폭이 많이 줄었으니까요. 많이 줄었으니까 흑자를 어느 정도 지금은 시월 초긴 하지만 어느 정도, 어, 매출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 저런 기사를 낼 수 있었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영업이익이랑 매출로 따지면 매출 대비해서 시총을 보면 어, 지금 시총이 오백억대인가요? 오백이십구억이죠. 아, 이렇게 보면 어떻게 보면 고평가라고, 매출 대비, 매출 대비 고평가라고 보실 수도 있는데, 어, 일단은 그 과도기적인 지금 회사의 과도기적인 시점이 아닐까 싶어요. 어, 가전 제품을, 그러니까 주방 가전 제품에서 이제 환경, 친환경 제품, 웰빙 가전으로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주력을 좀 바꾸는 그런 모습이 좀 보여지죠. 그렇기 때문에 과도기적인 시점에서 아마 이게 흑자로 돌아서고, 어, 삼 분기, 사 분기가 흑자가 난다면 이 회사는, 어, 성공하는 거죠. 네, 웰빙 가전업체로 성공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는 자이글, 그러니까 고기 굽고 하는 게 이제 부, 부수가 되고 이제 공기청정기라던가 이런 쪽, 이런 쪽이 이제 주가 되는 거겠죠. 어, 어쩌면 시장을, 어, 잘 보는 것일 수도 있다고 봐요. 네. 어, 지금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 왜냐면 지금 우리가 코로나로 지금 일 년이 안 됐지만 거의 일 년 넘게 분명히 갈 거예요. 조금씩 산발적으로 줄어들긴 하겠지만, 그렇게 된다면 아무래도 외출 문화, 외출 문화들이 많이 좀 줄어들 수밖에 없겠죠. 특히나 이제 공기 같은 그런 필터라든지 공기 청정에 대한, 왜냐면 지금 우리가 비말로 감염되기 때문에 이, 그게 또 많이, 어? 좀 민감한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공기청정기에다가 이제 그런 기능까지 더 들어가면, 바이러스 퇴치 기능이라든가 살균 기능까지 들어간다면 더 시장 폭은 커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 맞춰서 이 자이글이라는 회사가 앞으로 좀 더 넓게 간다면, 어, 시장성은 충분히 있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재무제표 상태는 지금으로서는 그렇게 좋은 재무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일, 일, 일봉 차트고요. 일봉 차트고 지금 거래량이 이백삼십육만 오천 주가 터졌죠. 근데 얘들이, 얘가 지금 삼십 퍼센트밖에 유동주식수가 없어요. 보시면 여기 사백십이만 삼천 주가 유동 주식 수고 비중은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품절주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거진 반 이상이 한 바퀴 도, 반 이상이 돌아, 어, 도는 거고 거래가 된 거고, 그렇게 된다면 이 종목은 앞, 지금 신뢰성이 굉장히 강한, 강한, 어, 장대 양봉과 거래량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종목은 분명히 지금 매물대가 팔천 원 이렇게 칠천 원 후반에서 팔천 원대 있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는 올라가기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제가 봐서는 이 종목은 조금 길게 봐서, 조금 길게 봐서 한 육천 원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오천 원대에서 한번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오천 원 부근에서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 나는 단타나 스캘핑으로 들어왔다 하시는 분들은 어, 글쎄요, 이 종목은 내일 그렇게 잔량이 많지 않아요. 사만 사천 주밖에 상한가 잔량이 많지 않고, 시간에서도 사천 주 가까이 한 십 퍼센트 정도 거래가 됐죠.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점상을 간다든, 점상을 가면 더 좋겠죠. 점상을 가면 좋겠지만 너무 잔량이 약하다는 점, 그런 점이 좀 아쉽, 아쉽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 종목 단타나 스캘핑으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저는 내일, 저는 내일, 어, 시가가 아무래도 형성은 십 퍼센트 이상에서 형성이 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어, 거기서 한 오 퍼센트 정도 도, 더 올라가면 그때부터 분할로, 어, 수익을 실현해 주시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스캘핑 하시는 분들, 그리고 손절가는, 어, 시가가 되는 게 맞겠죠. 아니면 난 뭐 조금 데이, 데이 트레이딩 하신다던가 이러신 분들은 지금 뭐 이백이십오 일선 제가 그어 놓은 선인데 이 선을 돌파를 하겠죠. 내일 돌파를 하면, 어, 뭐 한 여기 한 사천이백 원, 한 사천이백 원 정도, 어, 사천삼백 원 정도 깨지지 않으면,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이요, 한 사천삼백오십 원 정도가 깨지지 않으면, 어, 들고 가시는 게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게 아니다, 난 좀 더 뭐 오천 원대 이상을 바라본다, 이 시장에 대한, 어, 시-, 자이글에 대한 하반기의 성적이 괜찮, 괜찮게 나올 것 같다, 그리고 삼 분기에 대한 기대한, 기대감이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 거래량의 신뢰성이, 어, 굉장히 우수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어, 신뢰성은 굉장히 강하고, 그리고 유동 주식 비중도 굉장히 적기 때문에 어, 한번 올라, 올라가게 되면 좀 빠르게 올라갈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충분히 끌어올릴 가능성은 좀 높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실적이라는 게 좀 나와줘 봐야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좀 오늘 뉴스가 나온 게 그렇게 뭐 이렇게 상한가까지 갈 만한 뉴스인가 하는 게 조금 의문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또 상한가를 갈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왜냐? 왜냐? 이런 뉴스에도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 이렇게 민감하게 움직인다는 거, 그렇다면 원동력은 대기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어, 어떻게 보면 조금 재무적이나 이런 객관적인 표, 지표로 보고 이 종목을 접근하면 좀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먼저 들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제가 항상 말하는 것 중에 거래량은 항상 중요시하자 이런 말씀을 드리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일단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사천삼백 원을, 어, 손절가로 잡으시고 대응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이상 오천 원 이상을 바라, 바라보시고 육천 원대까지 한번 바라보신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 종목 사천오백 원, 네, 사천오백 원의 손절가 정도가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천오백 원이요. 어, 물론 이게 분명 오천 원 초, 오천 원 가까이 돼서 분명히 이거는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단 거기서 저는, 어, 손절가가 이루어질 거라, 어, 손절 가격이 어느 정도 형성될 거라 보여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정도로 조금 길게 보시는 분들은 사천오백 원 정도, 어, 손절가 가시는 게 맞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게 아니다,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사천삼백 원, 그거보다 짧게 scalping 하시는 분들은, 어, 내일 시가, 어, 기준으로 해주시고, 어, 수익 실현은 시가보다 오 퍼센트 내지 팔 퍼센트 정도 떴을 때, 어, 분할로 매도하셔, 매도하셔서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어, 자이글, 그래요. 많이 익숙한 이름이고요. 이 종목은 분명히, 어, 품절주에 대한 가능성이 있어요. 있고 오늘 거래량은 충분히 의미 있는 거래량이다 보여지고, 하지만 뉴스는 그렇게 상한가 갈 만한 뉴스는 아닌데 상한가를 갔다는 점에서 이 종목을 이제 트레, 그 컨트롤하는, 어, 뭔가 세력이 있을 가능성, 그런 가능성을 배제하지 못한다. 아, 그런 점을 말씀드리겠고요. 분명히, 어, 잔파동은 충분히 있을 거다. 오늘도 갑자기 오후장에 확 떴거든요. 오후장에 분봉 한번 보실까요? 분봉. 네, 딱 보면 열두 시 오십 분 무렵, 딱 열두 시 오십 분이죠. 오 분봉인데요. 쫙 올라가죠. 네, 쫙 올라가잖아. 그리고 상한가. 그러니까 충분히 이런 자그마한 뉴스에서라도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다는 점. 아, 요런 점. 물론 호재의 뉴스였을 때 어, 반대로 악재 뉴스가 나오면 또 그만큼 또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도 있다는 점, 그거 항상 유념하시고요. 그리고 길게 가져가시는 분들은 지금 오늘 거래량을 항상 체크해 주세요. 이백삼십육만 주인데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이 나온다던가, 음, 이거보다 훨씬 많이 나온다던가, 아니면 조정받을 때, 조정받을 때는 거래량이 안 나와야 돼요. 바닥이어야 된다는 거 꼭 유념하시고요. 그리고 막 거래량이 엄청 나온다, 갑자기 거-, 거래량이 엄청나게 나오고 전일 동 시간 대비해서 오백 퍼센트 이상 나오고 팔백 퍼센트 이상 나오는데 시가까지 깨진다. 그러면 매도 의견으로 보세요. 제가 어떤 손절가를 제시했던 간에 그때는 매도 의견으로 가는 게 맞다. 왜냐하면 주식이란 게 지금은 현재로서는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계속 변하잖아요. 네. 어, 시시각각 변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대응하는 게 가장 좋다. 그럴 때는 거래량을 봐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래요. 자이글 살펴드렸고요. 저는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